시편 84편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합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 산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게 꼭 중독성이 있어요. 마약같이 중독성이 있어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자꾸 은혜를 뭐합니까? 사모하게 돼 있어요. 저 사람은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더 사모하고 더 사모하고 더 사모하고. 은혜를 안 받아본 사람은 그게 뭔고 <laughs> 그게 뭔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그 은혜를 사모한 열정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사람 시편의 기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 바로 어디를 사모합니까? 장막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이 건물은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고 이것은 건물이고 진짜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런데 이 보이는 건물을 사모하는 그 마음을 하다 보면 이 마음의 성도 생긴다, 안 생긴다? 마음의 성도 생겨요. 여러분, 보이는 가족과 형제와 성도들을 사랑하다 보면 또 누구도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까? 주를 사랑하는 마음도 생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또는요, 주님을 너무 사랑하다 보면 꼭 가시면 애들도 사랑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이 계란이나 먼저냐 병아리가 먼저냐 그런 논쟁이 필요 없어요. 어쨌든 병아리건 계란이건 있으면 됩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주님을 사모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는 분들에게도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세요. 5절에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말하기를 주께 무엇을 얻고 힘을 얻고 그 마음에 뭐가 있는 사람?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이렇게 말했다고요. 주께 힘을 누구로부터 공급받는다고요? 힘을 주님으로부터 공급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힘의 공급자가 누구십니까? 돈입니까? 여러분의 백그라운드, 힘의 공급자가 바로 주님이십니까? 찬송 안 할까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아멘. 나의 무엇이 되신 여호와여? 힘. 자, 오늘 저 밥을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세 그릇 이빠이씩 먹었어요. 제 힘의 근원이 밥이어야 합니까? 누구여야 합니까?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을 하지 않습니까? 떡을 먹습니다. 그 떡을 먹는다는 말은 뭐예요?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내 힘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사람 밥 먹어야 힘쓰잖아요. 누구를 먹어야 힘쓴다고요? 예수님을 먹어야 힘쓴다. 예수님을 뭐 살덩어리로 찢어 먹습니까? 예수님을 교제할 때에 그분이 우리의 힘이 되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을 규정하기를 뭐라고 했냐면 그 마음에 뭐가 있다고요? 시온의 대로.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 시온에 올라가는 길이 열려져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기도의 길이에요. 기도의 길이라고요. 어떤 사람이 숲속에 자기 기도처를 삼아놨어요. 기도처를 삼아놓고 매일매일 숲길을 헤쳐서 거기 가서 방석까지 가서 무릎 꿇고 산기도합니다. 산기도하는데 숲풀은 계속 자라요, 안 자라요? 계속 자라잖아요. 그런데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산기도를 하며 하고 하면 그 오솔길이 늘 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몸이 아파서 그거 이제 못 가고 집에서 병 들르고 있었습니다. 한 며칠 들르고 있다가 정신을 차리고 내가 그래도 기도를 해야지 하면서 또 그 오솔길을 지나서 산속에 가려고 합니다. 숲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빠이 자라져 있는 거예요. 그거 풀을 이래 맺히고 저래 맺히고 장글도구로 치면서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자, 그게 뭡니까? 바로 시온의 뭐라고요? 대로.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단이 튼튼하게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요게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사람이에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 사람에게 어떤 일이 닥쳤냐. 6절에 보세요. 그들이 어디를 지나간다고 합니까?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간다. 아니, 하나님께 힘을 얻은 사람이 마음이 시온에 데려가 있는 사람이 왜 눈물 골짜기를 왜 지나가요? 인생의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예요. 인생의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예요. 복음을 받고 십자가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를 모시고 마음이 시온에 데려가 있고 힘을 주께로부터 공급받는 그 사람이 뭘 지나간다고요? 눈물 골짜기 지나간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눈물 골짜기 지나갈 때에 그 사람의 본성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죠. 성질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예, 그 성질 내면 어떻게 돼요? 성깔을 내면은 눈물 골짜기에서 눈물 골짜기가 헤어나올 길이 없는 거예요. 성질대로 하면요, 여러분, 영의 세계는 어떻게 되냐면요, 따라서 드러나면서 쫓겨나간다. 영의 세계는 드러나면서 쫓겨나가요. 그 영은 우리에게 쫓겨나갈 때 쫓겨나고 싶겠어요? 안 쫓겨나가고 싶겠어요? 안 쫓겨나가고 싶어요. 안 쫓겨나가고 싶기 때문에 우리를 뒤흔들면서 나간다고. 뒤흔들 때 우리의 뭘 건드린다? 성깔을 건드려요. 근데 이 흔들리는 성깔에 흔들려 버리면 은혜를 받은 은혜를 쏟게 됩니까? 안 쏟게 됩니까? 쏟게 되는 거죠. 두 사람이랑 저랑 한참 은혜를 받을 때 일이었어요. 강원도 원주에 김승용 원장님이 거기 계셔서 인사하러 갔습니다. 인사하러 갔더니 원장님이 참, 몇 년 만에 만났죠, 그때요? 6, 7년 됐나요? 한 10년 됐나요? 그리고 너무 정말 오랜만에 만났어요. 너무 반갑다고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는 거예요. 밥 챙겨서 밥 먹고요. 기도를 해주시더라고요. 기도를 해주시는데 <clears throat> 그 기도를 해주시고 난 뒤에 이 말씀 하시는 거예요. 갈 때 다투지 마 이러더라고요. 우리는 그 말이 뭔 말인지 몰랐어요. 왜 다투지 말라 하는 공 그랬어요. 그리고요, 그 기도원에 내려와 가지고 그 원주에 누가 있었냐면 늘 푸른 게 조주사님 있잖아요. 염창골에 계명이시는 조주사님 아들이 제 절친이 친구거든요. 원주에 친구가 목회를 하고 있어요.
시간은 그때가 6시쯤 됐는가 그랬는데 제가 아내한테 그랬어요. 여보, 조주영이한테 한번 갔다 갈까? 이랬거든요. 근데 우리 아내는요, 집에 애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저는 성격이 어떠냐면요, 조주영이한테 갈까 하는 말, 갈까 갈까 하는 말은 가자는 말이에요. 갈까 말까 하는 말이에요. 갈까 하는 말, 갈까 말까 하는 말이거든요. 저는요. 저는 성격이. 우리 아내는요, 저는 말하면서 생각하는 성격이에요. 우리 아내는요, 생각을 다 해놓고 결정 지어놓고 말하는 성격이에요. 제가 말실수 누가 더 많을까요? 들팔이 제가 더 많지요. 저 말하면서 생각한다니까요. 말하면서 주섬주섬 정리하는 스타일이라니까요. 사람마다 그런 성향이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주영이한테 한번 들렸다 갈까 원주 온 김에, 제 말은 여기 왔는데 주영이가 보고 싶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집사람은 집에 누가 있어요? 새끼들 둘이 밥 먹여야 되잖아요. 새끼들 둘이 밥 먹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사람은 당신이 지금 할 소리가 집에 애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바람에 그 착간에서 싸우기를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은혜 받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받았을 때 그때 우리 성깔 나와요. 그 성깔에 흔들려 버리면 뭘 쏟게 된다? 은혜를 쏟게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람은요, 그들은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뭐가 있다고 합니까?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무엇이 있다고요? 많은 무엇이요? 샘. 많은 샘이 열린다. 눈물 골짜기에서 많은 샘이 열린다. 그래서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축복을 누리고요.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이런 비가 와서 뭘 채워준다고요? 복을 채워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힘이 되신 주님을 의지하고서 여러분 마음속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그 주님을 붙들고서 눈물의 골짜기를 기도의 씨름을 하며 지나가면, 기도의 씨름을 하며 지나가면 많은 샘이 열려져. 이런 비가 은택을 입혀준다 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는요, 7절에 그들은 무엇을 더 얻고? 힘을 얻고 더 얻어서 어디 갑니까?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는 거예요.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 악에 있는, 그의 내면에 있는 하나님의 힘이 작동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가 작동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온, 그 대로를 통해서 시온에 올라가서 누구를 뵙는다고요? 하나님을 뵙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9절에 보시면 우리의 뭐라고 합니까? 방패라는 거예요.
방패란 말은 뭐예요? 지켜준다라는 뜻입니다. 보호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그랬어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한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경천동지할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민족이 1954년에 용문산 기도운동을 시작하면서 6.25 전쟁의 잿더미에서 일어납니다. 6.25 전쟁의 잿더미에서 일어나는데요. 여러분, 우리 민족에게 산이 어떤 거예요? 산요. 산 좋고 물 좋고 정자 좋고 놀기 좋은 데입니까? 산은요, 영적으로 말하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많아요. <clears throat> 사람 죽으면 어디다 갖다 끌어 묻어요?
전사는
산에 무덤 있어요. 무덤. 절은 다 어디가 있어요? 절은 다 산에 있어요. 무당들은 다 어디 가서 치성들어요? 여러분, 무덤은요, 죽은 자에게 자꾸 뭐 하는 데입니까? 제사를 드리는 데잖아요. 여러분, 무덤이 있다고 해서 뭐 무섭고 그런 건 아니에요. 사람이 죽고 사는 건 하나님 뜻에 있고 죽음 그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런데 그 죽음 무덤에 가서 사람들이 자꾸 제사를 드리잖아요. 여러분, 죽은 사람에게 제사하는 겁니까? 그 죽은 사람에 붙어있는 영한테 하는 겁니까? 죽은 사람에 붙어있던 그 귀신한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 다 귀신 섬기는 거잖아요. 귀신을 섬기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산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우리 민족은 다 전쟁 나면 어디 가서 전쟁합니까? 전쟁 다 산에 갔어요. 예? 임진왜란 전쟁 나면 어디 가서 전쟁합니까? 멀쩡히 평지에 있던 나 놔두고 양치 걸머지고 남한산성 기고 올라가서 결사항전하고 행주산성 올라가서 결사항전한다고. 왜? 산에는 산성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전쟁을 치르니까 사람을 죽고 죽이는 죽음의 땅. 예? 영적 전쟁에서 이런 사단이 강력히 역사하는 포인트를 견고한 진이라고 그래요. 우리 민족에게 이 산이 바로 견고한 진이에요. 1954년도부터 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구령포로만 어디 갑니까? 저 박바위. 그리고 박바위가 뭐 하는 데인지 아세요? 치성 드리는 데예요. 거기 올라가면요, 과자 막 던져놨다고요. 입에 살 녹는 맛있는 과자.
한 개 쪼먹고 싶을 정도로. <laughs> 살 녹아요. 샤베트처럼. 그거요. 무당들이나 치성들인 사람들이 거기 와서 치성들이고 그냥 이렇게 고수레 같은 그런 거 한 거란 말이에요. 산이 이렇게 영적으로 아주 문제가 있는 곳입니다. 사단이 견고하게 자리 잡은 사람도 있고요. 견고하게 자리 잡은 지역도 있고요. 견고하게 우리 몸속에 붙잡고 안 놔주려고 하는 포인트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다 견고한 진이라고 그래요. 그 견고한 진을 파쇄하는, 깨뜨리는 기도가 1954년도부터 산기도 운동이 시작된 겁니다. 할렐루야. 용문산 기도원에서, 감림산 기도원에서, 구룡포 저기에서, 여기 어디에서, 봉자산에서, 막 천제단, 여러분 천제단은요, 이름부터가 무당이 천재를 위한 단이 있는 곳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름부터가 완전 단군교가 잡고 있는 그런 때잖아요. 그런 데를 잡고서 영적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산에 올라가서 그 기도했답니다. 그래서 그걸 10년 기도하면서 산을 박살내는 거예요. 영적인 틀을 박살내는 거예요. 어둠의 권세를 묶어버립니다. 어둠의 권세를 묶어버리니까 이 어둠의 권세를 통해서 이 땅을 저주하던 어둠의 영들이 꽉 묶여버립니다. 꽉 묶여버리니까 이 전쟁 끝나고 난 뒤에 64년도부터 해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열린 거예요. 할렐루야. 이 전쟁을 치렀더니 산 밑에 있는 교회들은요, 그런 영적 전쟁 안 치렀는데도 막 교회가 막 부흥하는 거예요. 예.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겪어왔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힘을 주님께로부터 공급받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힘을 주님께로부터 공급받아야 돼요. 그리고요, 시온의 대로가, 우리 마음에 제대로 된 시온의 대로가 열려야 합니다. 세 번째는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거 저와 여러분 다 있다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다 있다니까요. 거듭난 사람에게 예수님이 이미 와 계시고 할렐루야. 성령은 이미 와 계시고 할렐루야. 근데 문제는 뭐냐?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갈, 눈물의 골짜기를 인내로 지나갈 용기가, 눈물의 골짜기를 성깔 안 피우면서 믿음으로 사랑으로 지나갈 우리의 믿음의 때가 지나갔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아이러니가 생기는 겁니다. 아까 찬양할 때 얘기했죠. 김석균 씨가 자기 아내 이혼하겠다고 난리치고, 그리고 학교 선생님 하면서 찬양 가수 하느라고 정신없이 바쁘고, 그 와중에 아내는 병에 들려서 병원에 입원해 있고 전국에 스케줄 깔아놓은 것 많고 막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그렇다고 학교 가서 선생님 가르치는 거 그만둘 수 있나요? 없나요? 그거 그만둘 수 없죠. 전국 교회에 스케줄 잡아놓는 중요한 스케줄 취소할 수 있나요? 없나요? 그거 취소할 수도 없죠. 병원에 있는 아내를 돌봐야 되고 삼중고에 시달리면서 고통 가운데서 울면서 그러면서도 나는 주님의 길을 가겠다고 결단하는 거예요. 비바람이 갈 길 막아도 나는 어떻게 한다고요? 가리라는 거예요. 가리라. 그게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거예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거기에서 뭐가 열린다고요? 많은 샘이 열려서, 예? 많은 샘이 열리고 이런 비가 훅 부어지니까 아내 병도 나았지만은, 아내가 병도 나았지만은 진짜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는요, 그거 안에 성과 낼 수 있나요? 없나요? 성과를 안 내고, <laughs> 성과를 안 내고, 예? 믿음으로 잘 지나가서 이 눈물의 골짜기를 축복의 터로 만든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힘을 받은 겁니다. 그의 시온의 대로가 열려서 하나님 앞 깊이 세워졌더니 그가 그때요, 그 계기를 통해서 목사님이 된 거예요. 그때는요, 그전까지는 집사님으로서 찬양 이렇게 인도하면서, 예, 난 예수가 좋다고 이런 거 인도하고요. 주께 두 손 모아 비난, 이거 다 그분이 지으신 곡이에요. 평신도로 찬양사에 가는 사람이 목사 안수를 바꿔서 목사님이 된 겁니다. 뭘 지나가면서? 눈물 골짜기 지나가면서. 여러분, 여러분의 눈물 골짜기 지나갑니까? 그 눈물 골짜기 성깔 내지 말고, 성깔 내지 말고, 은혜 쏟지 말고 옹골차게 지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베드로 사도는 말해요. 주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뭐하시리라? 높이시리라. 내가 먼저 머리 들면요, 주님이 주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게 눈물 골짜기 지나가는데 내가 먼저 대가리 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제대로 지나간 거 안 지나간 거예요? 제대로 못 지나간 거예요. 저 머리 손 얹어보면 대부분 알아요. 이 사람 눈물 골짜기에 제대로 지나가고 있는지, 건성건성 넘어가고 있는지, 받은 은혜를 유지하는지 안 유지하는지 그 정도는 제가 알아요. 뭐 무슨 은사를 가진 이런 거 가진 전 몰라요. 그런데 머리에 손 얹어 보면은 이분이 받은 은혜를 유지하고 있구나, 쏟고 있구나, 이 정도는 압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많이 놓치고 있어요. 여러분의 눈물 골짜기에서 좌절하고 주저앉고 무너져 있어요. 여러분 무너지지 마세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불가능에 도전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힘이 작동합니다. 때가 되면 작동합니다. 그때는요 우리가 몰라요. 하나님이 정한 때예요. 그 때를 단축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과 따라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로 전환하라. 그러면 빨라져요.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로 전환해서 하나님의 은혜 인격적 관계에서 묻고 대답하면서 하나님과 친밀감으로 들어가 보세요. 십자가 속으로 쑥 들어가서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빨라져요. 빨라져요. 그리고 그런 광야를 지나간 사람들의 교훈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면 좀 더 빨라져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세요. 그러면 좀 더 빨라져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눈물 골짜기를 축복의 골짜기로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를 사랑하는 우리 성광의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심정 안에 하나님께서 힘이 있게 하시고 시온의 대로가 있게 해주시고 삶의 눈물의 골짜기들을 믿음으로 지나갈 수 있는 용기와 은혜와 담력을 주셔서 사단마귀 이기고 우리의 죄성을 이기고 연약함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일에 방해하는 원수마귀의 모든 세력들은 내가 나사렛 예수를 명하니 묶임되고 떠나갈지어다. 묶임되고 떠나갈지어다. 물질의 눈물의 골짜기를 뜯고 헤쳐지고 the power speed 비너스이다 나이 호스피다 나이 재정의 축복이 풀어지게 해주시옵고 육체의 약함의 눈물의 골짜기는 풀어지고 치유가 임하게 하시고 고침이 임하게 하시고 자녀의 앞길이라고 눈물의 골짜기는 풀어지고 하나님의 새로운 길을 여시는 놀라운 복이 있게 하시고 인생의 앞길이 막힌 만남의 축복이 막힌 모든 것은 풀어지고 하나님 안에서 만남의 축복이라고 하는 축복의 터가 열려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권세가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방패 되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주시옵소서. 주께서 방패가 되시오니 원수마귀의 모든 진들은 하나님의 지키심 앞에서 너의 묶임되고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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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